깨마 오늘의 일 분 업적은 히든 업적 삼십이 번, 삼십삼 번입니다. 사람이 부족한 것 같네요. 협동 퀘스트 오 회 실패고요. 일반 마을에 있는 초록색 협동 퀘스트 실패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 히든 같은 경우에는 경쟁이 너무 치열해요. 경쟁 퀘스트 열다섯 번 실패를 하셔야 되고요. 히든이기 때문에 따로 카운팅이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완료가 될 때까지 계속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첫 번째 위치는 페르마타입니다. 페르마타 업적이 따로 있습니다. 그걸 하시면서 잠수를 통해서 업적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페르마타에다가 대기를 시켜 놓으시고 그냥 주무시거나 다른 업무나 다른 볼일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미니맵 보시면 시작 시간이 따로 있습니다. 페르마타 업적 하고 계시죠? 남은 시간 확인 가능하니까요. 미리 시간 체크하시고 리프트하고 한 번씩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고요. 페르마타 업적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히든 업적 같은 경우에는 잠수 타시고 주무시러 가시면 됩니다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두키 주식회사입니다. 두키섬 아니고요. 두키 주식회사에서 하시면 됩니다. 입장하시고요. 그림에서 표시된 곳에서 잠수를 하시면 되는데 열다섯 시간, 페르마타도 대략 열다섯 시간, 두키 주식회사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 잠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무시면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여기는 두키 주식회사고요. 두키 주식회사도 경쟁전 관련으로 히든 업적 하려고 왔습니다. 여기 오시면 엔피씨 통해서 교환하시면 되고요. 사용하셔서 변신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 들어오셔서 이렇게 중앙으로, 이 중앙에 가신 다음에 잠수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주무시기 전에 켜놓고 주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잘 자요.